호주 시드니 도심 한복판에서 한국인 남성 3명이 망치로 무차별 폭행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해 현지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현지 시간 20일 보도에 따르면 사건은 지난 18일 오전 3시쯤 시드니 리버풀 스트리트와 피트 스트리트 교차로 인근 편의점 앞에서 벌어졌습니다. SNS에 확산된 영상을 보면 젊은 남성 3명이 한국인 남성 3명을 갑자기 공격했고 이 가운데 한 명은 가방에서 망치를 꺼내 피해자를 향해 내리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 다른 남성은 피해자의 머리를 주먹으로 가격한 장면도 담겼습니다. 피해자들은 손을 들고 상황을 진정시키려 했지만 폭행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뉴사우스웨일스 경찰이 도착했을 때 가해자들은 이미 달아난 뒤였고 피해자 3명은 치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경찰은 피해자들이 23세, 28세, 29세 남성이라고 밝혔으며 현재 가해자 신원을 파악하기 위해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영상을 촬영한 목격자는 처음에는 서로 아는 사이인 줄 알았다가 내 친구랑 싸울래 라는 말이 나온 뒤 상황이 급격히 악화됐다고 전했습니다. 피해자 중 한 명은 SNS에 망치에 맞아 죽을 뻔했다고 적었습니다.